네, 안녕하세요. 우기네홈케어의 우기입니다. 네, 오늘은 이제 영상을 이제 변기에 관해서 영상을 하나 찍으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 지금 변기 일반적인 형태의 지금 모습이에요. 보시면 물도 이 정도가 차 있고 뭐 이렇게 다 돼 있죠. 예, 아니, 아니, 지금 여기는 하지 말고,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지금 물을 한번 내려 볼게요. 보통 지금 여기 이 정도 물이 차야 돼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이 변기 내에 물이 차 올라오지 않는다, 이랬을 때를 가정을 하는 거예요. 지금 보시면 아까는 물이 한 요 정도 차 있었어요, 분명히. 근데 보통 일반적인 변기의 모습은 바로 물이 차면서 이제 내리면은 바로 물이 이 정도까지 차 올라와야 되는데, 지금 현재 보시면 물 수통에, 저수통에 물은 차는데 올라오질 않고 있어요. 예, 지금 보시면 지금 물이 다 가득 차가지고 더 이상 물이 안 나오는 중입니다. 그죠? 근데 여기 보시면 물이 더 이상 차질 않고 있어요. 가끔 어떤 고객님들이 변기 분명히 물은 다 와- 차가지고 나오지 않, 어, 물이 나오지 않는데 물이 변기 내에 물이 차지 않는다라고 현상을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이유는 간단합니다. 지금 보시면 요게 지금 여기서 물이 나오거든요. 요게 이제 내려가면은 물이 나오고, 이제 물이 차면 어느 정도 올라오면 이게 부레가 올라오면서 여기에서 물이 나오질 않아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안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요. 이렇게. 근데 이게 안으로 돼 있지가 않고 이렇게 바깥으로 나와 있는 경우, 이렇게 바깥으로 돼 있거나 뭐 다른 형태로 해서 요 내 물이 요 내로 들어가지 않고 바깥으로 나오게 되면 이렇게 물이 차지 않는 현상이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거는 문의 주시기 전에 이 영상을 보시면 꼭 요 문 뚜껑을 열고 확인을 해보세요. 요 물이 어디에 나 위치해 있는지. 그래서 이게 만약 이 안에 요 안으로 위치해 있지 않다 그러면 꼭 요거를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하나, 물이 계속 멈추지 않고 계속 차요. 이럴 때는 두 가지 방법, 두 가지의 문제가 있는데, 하나는 요거의 문제가 발생을 해가지고 요게 올라와도 물이 계속 차는 경우, 아니면 요 호수가 요거를 올라오는 걸 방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럴 때는 요거를, 요게 올라오는 거에 최대한 방해되지 않게끔 요 위치를 조절을 해 주셔야 돼요. 이거를 위치를 보이죠? 예, 위치를 최대한 조절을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요거 올라오는 거에 요 호수가 걸리지 않게끔. 네. 한번 지금 안으로 넣었잖아요. 한번 다시 한번 물을 내려 볼게요.
보이시죠? 바로바로 물이 올라오죠. 아까랑 다르게. 아까는 뭐 요 정도에서 더 이상 올라오지 않았지만 지금 물이 계속 올라오고 있죠. 요거 안으로만 바꿔주면은 요런 현상을 없앨 수가 있어요. 예, 요거는 아주 어, 고객님들이 잘 모르시고 하다 보니까는 요런 문제가 문의가 많이 오는데요. 꼭 요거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이런 문제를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보시고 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안녕.